자, 계속 갑니다. <clears throat> 78쪽. Most often the term average indicates the mean. 예. 대부분의 경우에 그 용어 average, 평균이라는 용어는 indicate, 나타냅니다. 뭐? mean이라는 걸 나타냅니다. 갑자기 mean이 뭔데요? 예. 자, 그림을 여기서 <laughs> 잠깐 볼게요. 자, 이게 78쪽에 나와 있는 그림입니다. 잘 보세요. 어떻게 이렇게 되느냐. 자, 여기 보면 사장님 한 사람이 45만 달러를 가져갑니다. 됐어요? 그 다음에 뭐, 전무님 한 사람이 15만 달러를 가져가고요. 그 밑에 이사님 두 사람이 10만 달러를 가져가고요. 그 다음에 뭐, 여기 뭐, 무슨 이사 밑에 뭐, 무슨 총괄 부장님이 5만 7천 달러를 가져갑니다. 됐어요? 그 다음에 그 밑에 부장님 세 사람이 뭐 5만 달러씩 가져가고요. 과장님들이 뭐 3만 7천 달러 있고요. 대리가 이렇게 쓰고 평사원들이 이렇게 가져가는 구조라는 겁니다. 됐어요? 그리고 요거를 전부 평균을 내면 예, 뭐 이제 뭐 저희가 되는데, 자, 볼게요. 일단 mean이 여기입니다. Mean. Mean. Mean이 뭐예요? 평균값이에요. 요거 다 평균 내면요. 이 몇 사람이야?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됐어요? 예. 25명 거를 이렇게 쭉 다, 이거 다 어떻게 한 다음에 평균을 내면 5만 7천 달러일 거야. 계산 안 해봤는데. 그냥 네가 알고 있는 평균이 이거라고. 됐어요? 그게 모드야. 그러면 median이라는 건 뭐냐면 median은 이것도 평균인데 중간값입니다. 중간값. 중간값. 중간값? 뭐 아무튼요. 예. 중앙값. 중앙값이라고 해서요. 예. 요 사이에 뭐 위에서 아까 이게 25명이었죠. 여기에 1, 2, 3, 4, 5, 6, 7, 8, 9, 10, 11, 12. 여기 12명, 아래쪽 12명, 얘가 딱 중앙이잖아. 이해 가죠? 그 사람이 받는 값이 평균이야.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것도 예, 그걸 median이라고 하는 거고요. 모드는 뭐냐? Mode라는 거는 가장 많은 사람들이 받는 값을 평균으로 잡은 거예요. 이해했어요? 예, 요렇게 계산을 하니까 평균이 그럼 몇 개가 되는 거야? 네가 알고 있는 평균, mean 다 더한 다음에 사람 숫자로 나눈 거. 그게 mean이고요. 아니, 전체 사람을 1등부터 100등까지 쭉, 아니 99등까지 세워놓고 야, 50등이 가져가는 값이 뭐야? 이게 median이고요. 중앙값이고요. 그죠? 야, 그러지 말고 제일 많은 사람들이 주로 가져가는 돈이 뭐야? 그게 모드라고요. 이해했어요? 네. 요걸 가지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자, 다시 볼게요. 가장 자주 그 용어 average란 평균이라는 용어는 mean을 뜻합니다. 됐어요? 그러니까 산술 평균값이야, 이게. 산술 평균값을 말합니다. It is calculated. 그것은 계산됩니다. 여기서 it은 mean을 얘기하는 거고. 계산됩니다. 수동태. By adding all the values. 모든 수치를 더함으로써 by ing. 모든 수치를 더해 in a group. 한 그룹 속에 있는 모든 값을 다 더하고 and dividing. 그러고 나눠요. 네가 맨날 하는 거. 더해서 나누는 거. 산술평균. 됐죠? 예. 그 값을 나눕니다. By the number of group members. 그 그룹 멤버의 숫자로 나누면 됩니다. 이거 학교에서 많이 배우는 거야. 이걸 너네가 평균이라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However, 그러나 연결사 나왔네요. The mean is not the only kind of average. 그 산술 평균 mean이 유일한 종류의 평균은 아닙니다. 평균 종류는 아닙니다. 됐어요? 유일한 건 아닙니다. There are two more kinds. 뭐라고요? 두 개 더 있어요. 두 종류가 더 있습니다. There is, there are 물어보면 예, are라고 하셔야 되고요. 그 두 개가 뭔지 설명하겠죠? The median, 이게 중앙값. 됐어요? 쭉 줄 세워놓고 한가운데 있는 애가 뭘 받아? 하는 거야. 됐어요? 이게 중앙값이고 the mode, 제일 많이 받는 사람들, 대다수가 받는 숫자가 뭐야? 이게 모드야. 아시겠죠? 예, 다수값 뭐 이런 겁니다. The median is the number. Median, med가 중간인가 중앙값은 숫자입니다. That 관계 대명사 which로 바꿀 수 있고 무슨 숫자냐면 is exactly in the middle. 딱 가운데 있는 of all the other figures. 다른 모든 figure가 뭐예요? 수치란 뜻이야. 단어 알아두세요. Figure, figures. 모든 다른 수치의 중간에 있는, 정확하게 중간에 있는 것이 있는 숫자입니다.
됐죠? In this case, 아까 그 본 경우야. 이 경우에선 it is $30,000. 그게 3만 달러라고. 위에 12명, 아래 12명 하고 딱 가운데 있는 사람이 받는 돈이 얼마야? 3만 달러. 이렇게 된 겁니다. 됐죠? Because 뭐 때문에 왜 그러냐면 12 employees are making more than $30,000 and 12 are making less. 12명의 직원은 예, 벌고 있어요. Making money, 돈을 벌다라는 뜻이니까 벌고 있어요. 3만 달러 이상을. 그리고 12명은 3만 달러보다 less, more less 이렇게 된 거야. 적은 돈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딱 중간값이라서 median이라고 하는 겁니다. 됐어요? The mode. 이번엔 mode. 이건 뭐야? 다수값 정도. 그렇게 할게요. 예, the mode는 is the number. 그 숫자예요. That 얘도 관계 대명사 which로 바꿔 쓸 수 있죠. Appears most frequently. 가장 빈번하게 나타나는 숫자야. 제일 많은 숫자. 됐죠? 그게 뭐야? $20,000 in this case. 이 경우에 2만 달러 받는 사람이 제일 많았거든. 됐어요? 그래서 그거의 모드라고 합니다. As you can see in the illustrations, there is only a handful of people that are earning an average salary of $57,000 or higher. 자, as는 뭐뭐처럼 이런 뜻이야. 네가 볼 수 있는 것처럼, 그 그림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there's only handful, 몇 안 되는 사람만 있어. That 뭐 who라고 쓰셔도 돼요. 관계 대명사니까. 아, earning 버는 사람, an average salary 평균 연봉 5만 7천 달러를 버는 사람의 숫자는 얼마 안 돼. 또는 그보다 많은 숫자를 보는 건 얼마 안 돼. 다시 볼까요? 예. 5만 7천 보다 많은 사람은 기껏해야 1, 2, 3, 4, 5 다섯 명밖에 없어, 이 회사에. 됐죠? 예. 나머지는 다 밑에라고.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however, 그러나 because the company wanted to be perceived as a well-paying one, it used the mean, which resulted in a deceptively high average salary. 예. 그렇기 때문에 그 회사가 원했기 때문에 to be perceived 수동태예요. 당연히 want 다음에 to 부정사 와야 되는데 예, 인지되길 원했기 때문에 뭐로서 로서 예, 월급 많이 주는 회사로서 이 one은 company를 받아온 거기 때문에 ones라고 나중에 쓰거나 이러면 안 돼요. 월급 잘 주는 회사로 인지되길 원했기 때문에 그것은 use the mean, 뭘 사용했다고? mean을 사용해. 왜? 제일 높은 게 mean이니까. 산술평균이니까. 그죠? 예, which 관계대명사, 근데 앞에 컴마 있어서 that을 못 써요. 됐죠? 그것이 result in a 예, 만들어냈습니다. Deceptively high, 정말 기만적으로 높은 평균 값을 만들어요. 사기친, 남들 속이는. 됐어요? 예, 그렇게 만들었어요. An average is convincing because it is so simple. 평균이라는 건 average는 납득을 가는 겁니다. 설득력이 있다 이런 뜻이야. Convincing. 됐죠? 설득력이 있어요. Because 왜 그러냐면 그게 너무 단순하니까. 평균 얼마야? 너네도 그렇게 물어보잖아. 시험 다 보고. 됐죠? 평균 얼마야? 이렇게 물어봅니다. To avoid being tricked, however, you have to know what sort of an average is being reported. 피하기 위해서 부사적 용법이고요. Avoid 다음에 무조건 ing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avoid to be 이런 거 안 되고요. To trick 이런 거 안 되고 여긴 또 수동태까지 썼어야 돼. Tricking 안 되고요. 속아 넘어가는 걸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니까 to avoid being tricked 이렇게 써야 돼요. 오케이? Being tricked 되게 그러나 속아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 너는 have to 그래야만 해, 알아야만 해. What sort 어떤 종류의 평균이 is being reported, 여기도 현재 진행 수동태. 예. 어떤 종류의 평균이 지금 보고되고 있는지를 알아야 돼. 그게 mean인지 median인지 mode인지 이걸 알아야 된다. 됐어요? You also need to find out the distribution of the value in order to get a more accurate idea of the real data. 너는 또한 그래야만 돼. Find out. 예. 이해해야만 돼. 예, 찾아내야만 돼. The distribution of the value. 그 값의 배포도를 find out 이해해야만 해. 알아야만 돼. 라는 뜻입니다. 됐어요? 배포. Distribution이 뭐예요? 분포도. 얼마나 어떤 값이 어디에 분포되어 있는지 그런 걸 알아야만 돼. In order to get 계속 나오네요. 이해하기 위해서, 갖기 위해서 뭐를 a more accurate idea 좀 더 정확한 생각을 갖기 위해서 진짜 데이터에 진짜 정확한 걸 알기 위해서는 예, 배포도, 분포도를 알아야 돼.
됐어요? 자, 어법부터 확인해 볼게요. 예. It is calculated 수동태 by ing 해서 adding하고 dividing하고 by의 영향력을 받아서 병렬입니다. 됐죠? Two more kinds, 그러니까 there is냐 아냐 하면 여기 are 쓰셔야 되고요. The number 다음에 뒤에 주어가 없어요. 관계대명사 which로 바꿀 수 있는 that이고요. 그 다음에 예, 뒤에도 예, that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As 뭐뭐처럼 접속사로 쓰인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that은 예, 관계대명사고 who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want 다음에 to 부정사 써야 되는데 수동태 쓰고 싶어서 to perceive 아니고 to be perceived 썼습니다. 됐죠? As는 뭐뭐로서라는 의미로 쓰였고 여기 one은 the company인가 company를 받은 거기 때문에 복수로 쓰지 말고 ones 안 되고 one으로 쓰셔야 됩니다. which 관계대명사고 앞에 컴마 있기 때문에 that으로 바꾸지 못하고요. 그 다음에 예, 여기 뭐 convincing이냐 convinced냐 혹시 나오면 convincing만 쓰셔야 됩니다. 설득력 있는 이런 뜻으로. Convinced를 쓰면 납득되는, 설득된 이런 뜻이니까 안 돼요. 자, to avoid 부사적 용법이고 avoid 다음에 ing 와야 되고 수동태 써야 되기 때문에 to avoid being tricked 이렇게 만들어진 겁니다. 봐두시고요. 예, is being reported 여기도 is reporting 이랬으면 안 돼요. Is being reported. 그 다음에 예, in order to cat 뭐 이 정도 보시면 됩니다. 어휘 볼게요. 어휘. 어휘는 예, 여기서 예. 그냥 요 일단 조건 알아두세요. 예. Mean은 산술평균이다. 됐죠? Mean은 산술평균이다. Median은 중앙값이다. Figure라는 건 수치다. 됐어요? 그 다음에 모드는 뭐라고요? 가장 frequently 나타내는, 가장 빈번하게 나타나는 거다. 뭐 이 정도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예, deceptively 예, high 예, 정말 기만적으로 높은 값이다. 뭐 이런 거 봐두시고 그 다음에 distribution 예, 분포도 정도 보시면 되고 more accurate 좀 더 정확하게. 아, 여기 less도 봐두세요. 예, 3만 달러보다 예, 적게 벌더라. 뭐 이런 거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순서 관련해서는 일단 여기 연결사 however 나왔고 끝에도 however가 있어요. However가 세 번이나 들어갑니다. 됐어요? 이렇게 돼 있고요. 그냥 순서대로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자르고 말고 할 것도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설명이 다 돼 있는 거라서 예, 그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질문이요?
없어요.
네.